자, 안녕하세요. 파워 엠씨입니다. 오늘 저는 어, 신발양궁을 같이 설명드리도록 할 건데요. 신발양궁 하면 뭔가 좀 아리까리한 그런 모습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럴 때는 어떤 걸 생각하느냐? 영미! 했던 컬링 있죠? 그 컬링을 경기장을 잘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출발선에 우리 친구들이 줄을 서고요. 그리고 출발선의 앞에 보면 컬링 경기장에 있는 과녁처럼 과녁이 바닥에 놓여져 있을 겁니다. 물론 컬링처럼 바닥으로 굴리는 건 아니고요. 위로 신발을 날릴 건데 일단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신발을 날릴 때는 엠씨와 스텝 선생님의 타이밍에 맞춰서 신발을 날려줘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신발을 날리고 난 다음에는요, 절대 먼저 가져가서 신발 가져오는 거 아니고요. 신발은 나중에 한 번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영상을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선수 발사했고요. 아, 안타깝게 밖으로 나갔습니다. 이럴 때는 영 점이지만 어, 우리 뒤에 있는 다른 선수들이 포기하지 않고 계속 열심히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그 다음 선수에게 더 큰 힘이 되겠죠. 자, 이번에는 청군으로 넘어왔고요. 어, 네. 엠씨가 시키지도 않아도 알아서 열심히 응원하는 모습 좋습니다. 자, 청군의 첫 번째 선수 준비하시고, 어, 박수 쳐주시고 좋습니다. 자, 하나, 둘, 발사하면 날아가죠? 아우, 예. 뭐, 요 모습은 방금 전에 백군과 같은 코스로 날아갔어요. 영 점이란 얘기죠. 자, 두 번째 선수 준비했고요. 자, 날아갑니다. 그렇죠. 앞에 있는 분이 나오시면, 앞에 있는 선수가 나오면 발사, 아이쿠야! 요런 걸 두 마디로 홈런이라고 하죠. 홈런. 네, 굉장히 멀리 날아갔어요. 주워오는 것도 힘들어요. 네, 다음 선수. 이럴 때에서 더 큰 박수와 함께 응원이 필요합니다. 자, 준비. 자, 과연 점수를 얻을 수 있을 것인가? 긴장되는 가운데 발사. 역시 홈런 되겠습니다. 네, 양 팀이 박수만 주고, 네, 끝난 느낌. 자, 이번에는 또 다른 학교의 선수들을 만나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어, 질서를 굉장히 잘 지키고 있어요. 신발을 날리고 난 다음에 자기 자리 그대로 멈추고, 그렇죠. 자, 이번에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몇 점? 이 점 되겠습니다. 이 점. 어, 이 점만큼 굉장히 좋아하네요. 네, 다음 선수 준비하고 있고요. 요럴 때 어떻게 했더니 이 점이 들어갔다. 이런 거를 그 다음 선수에게 알려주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안 알려줬나 보네요. 네, 바로 앞에 떨어졌어요. 자, 그 다음 선수 준비하시고, 그렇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신발을 날릴 때는 엠씨와 스텝 선생님의 타이밍에 맞춰서, 네, 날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발을, 어머, 날렸는데 바로 앞에 떨어졌네요. 네, 줍는 것도 빨라요. 네, 다음 선수 준비해 주시고요.
자, 그렇죠. 그렇죠. 신발 뭐 괜찮습니다. 발사. 아이쿠야! 보셨나요? 방금 전에 구 점에 찍고 나갔어요. 그렇게 되면 이건 몇 점? 영 점. 네. 찍고 나가면 영 점이라는 거. 자, 말씀드리는 순간, 어우, 신발이 빨간색이 들어갔습니다. 요럴 때는 점수가 당연히 들어가겠죠. 자, 이번에 남학생 남았는데요. 굉장히 자신감 넘치는 모습. 자, 준비. 십 점 넣을 수 있을 것인가? 홈런이 됐네요. 네, 안타깝지만 여기까지 영상 보고요. 자, 신발 양궁은 가장 중요한 거, 꼭 엠씨와 스텝이 신발을 날리라고 발사라고 얘기할 때까지 기다리시고, 그 다음에 신발을 날린 다음에는 날린 신발은 한 번에 정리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혹시 궁금하거나, 예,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상 파워 엠씨였습니다. 안녕.
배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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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탕으로 더 더 더.